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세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온 밤에 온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하나님 말씀 잠언 이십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잠언 이십 장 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입니다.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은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두루다니며 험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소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떼매는 사람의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아멘. 오늘은 이 언어, 말에 대해서 조금 집중적으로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잠언을 이렇게 쭉 살펴보면 이 언어에 대해서, 입술의 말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 차례 기록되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솔로몬이 참 입에서 나오는 말의 중요성을 그가 뼛속 깊이 실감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말은 보배 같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한다. 또 경우에 합당한 말은 언쟁반의 금사과와 같다. 거짓된 말, 아첨하는 말 하지 마라. 가격한 말도 안 된다. 속이는 것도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한 사람의 그 믿음과 그 사람의 어떤 인격, 지혜는 그 사람의 언어를 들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라는 것을 알고 싶으면 그저 간략하게 아닌 한 시간이나 한 두 시간 정도 이 사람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 아, 이 사람의 믿음의 어떤 깊이, 또 인격적인 면, 이 사람의 지혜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면 우리가 이 말을 한다는 것은 어쩌면 내 내면의 내 인격과 내 신앙의 깊이를 이렇게 다 드러낸다 할 수 있으니 참 말을 조심하고 절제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 십오 절입니다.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예, 금도 참 소중합니다. 아, 진주도 소중하고 또 금도 많고 진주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금보다 진주보다 더 귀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혜로운 입술이라는 겁니다. 그 지혜로운 말이 보배라는 것입니다. 또 다르게 표현하면 금도 많고 진주도 많지만은 그러나 지혜로운 입술을 가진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 지혜로운 입술이 참 귀하고 소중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언은 지혜의 말씀입니다. 지혜의 근본, 지혜의 어떤 근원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면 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지혜로운 사람은 결국은 입술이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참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입술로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지만 우리 입술에서 악한 말을 내뱉기도 하고 또 독한 말을 내뱉기도 하니 참 하나님 앞에 우리 입술이 너무 가증하다는 것을 생각해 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야고보 삼 장 십 절 십일 절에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샘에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동시에 낼 수 있느냐는 것, 그런 샘물은 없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 것이 마땅하지 않다. 마땅하지 않다. 그저 우리는 죄인이니까, 인간이니까 그저 실수할 수밖에 없고 또 악한 말과 이 축복된 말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스스로를 용납하고 스스로를 인정해버리면 우리의 삶엔 변화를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 것, 우리 주님이 마땅하지 않다. 마땅하지 않다. 한 샘에서 이 쓴물과 단물이 나올 수 없는 것처럼 주님을 우리 입에 모신 사람이 이런 악한 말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안 된다는 겁니다.
참 이게 어렵잖아요. 사람이 말에 실수가 없으면 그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라고 야고보 사도가 말씀하잖아요. 어렵지만은 그러나 그 어렵다고 해서 그것을 무시하고 외면해서도 안 될 문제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 이렇게 얘기해요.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독사의 자식들아, 악하다. 네가 악하니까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악한 것은 네 마음에 악이 가득한 것이기 때문에 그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우리의 마음이 선한 것으로 가득 채워야 된다. 우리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채워야 되고, 진리로 가득 채워야 되고, 성령으로 가득 채워야 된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 선한 사람은 그 사한 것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사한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지혜의 근본이다. 이 말 속에는 여호와로 충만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호와로 자기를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 근본이고 지식이라면 그분을 붙잡아야 된다는 거죠. 참 쉽지 않지만 정말 이십사 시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고 늘 무시로 깨어있고 또 기회되는 대로 말씀을 들으려고 하고 또 내가 주의 말씀을 주야로 읊조리고 묵상하고 또 늘 이렇게 주님과 거칠적인 기도가 아니라 기도도 더 깊이 들어가면 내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채워지면 내 속에서 말하는 것이 선한 말을 하게 되고 지혜로운 말을 하게 되고 성경적인 입장에서 말하게 되는 은혜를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상의 삶이 무엇으로 내 내면을 채우느냐, 그 속에서 언어가 나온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이 하루라도 여러분 불평하거나 원망하는 말 멀리하시고 감사하는 언어를 쓰는 훈련해 보십시오. 하루하루 훈련하셔야 돼요. 어쩌면 이 하루도 내가 지혜로운 말을 해야지, 이 말씀을 여러분 붙잡으셔야 됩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할 수만 있다면 하루 종일 오늘 내가 지혜로운 말을 해야지, 덕을 세우는 말을 해야지, 위로하는 말, 격려하는 말을 해야지, 내가 불평하지 말아야지, 내 입술을 재갈 먹여야지, 이런 의지와 결단이 있을 때 성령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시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또 그런 의미에서 십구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참 한 구절의 문장 문장 속에서 어느 하나 말을 이렇게 가볍게 여길 것 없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두루 다니면서, 어쩌면 참 이, 어, 바쁜 세상에 할 일 없이 두루 다니면서 이 사람 만나고 저 사람 만나서 이 말하고 저 말하고, 옛날에는 좀 그랬죠. 이 집에도 가고 저 집에도 가고, 요즘 뭐 워낙 바쁜 시고 맞벌이하는 시대다 보니까 그런 일이 덜한데, 두루 다닌다는 것은 삶의 이 목적과 가치가 없이 그냥 소비하는 인생이죠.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것. 이 한담이라는 말은 히브리어 라칼이라는 단어인데 중상하다, 고자질하다, 이간하다. 우리나라 한 국어사전에 보니까 심심풀이로 이야기를 나눔. 그런 심심풀이가 심심풀이가 아니에요. 본문을 자세히 보십시오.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한다는 거예요. 내게 있어서는 남의 비밀이지만은 남에게 있어서는 그 비밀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중요한. 어리석은 사람이 이것저것 다니면서 다른 사람의 상처, 실수, 허물을 들춰내서 다른 사람은 약화시키고 다른 사람은 인격적인 손상을 주고 자기는 꽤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포장하는 것. 어쩌면 타락한 우리 인간의 내면 속에 이런 모습이 우리 갖고 있잖아요. 내게 유불리에 따라서 내게 유익할 때는 좋게 말하고 내게 불리할 때는 그 사람을 나쁘게 평가하는 것. 어쩌면 우리 귀를 지으시고 눈을 지으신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의 눈과 귀는 얼마나 정확하겠냐.
남의 비밀을 누설할 때에 그 남의 비밀이 누설된 것이 본인이 알 때에 얼마나 상처가 되겠어요. 예수의 사람, 그 유기성 목사님의 그 책 교재에 보면 이 아내가 과거에 상처가 있는 거예요. 그래 남자를 만나 사랑해서 그냥 이런 상처를 잊어버리기 위해서 시골로 왔는데, 시골로 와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 자기 과거를 이야기해버린 거예요. 근데 그 과거를 들은 사람이 좀 입을 봉해주면 좋은데 어느 날 그 소문이 교회 안에 다 퍼져버린 거예요. 이 사람이 얼굴을 들 수가 없어요. 결국 부부가 자살해버리고 말았어요. 결국 교회가 이 한 가정을 죽인 거예요. 죽인 거예요. 남의 비밀을 누설한 것 때문에, 험담한 것 때문에, 상처를 드러낸 것 때문에 젊은 부부 한 가정이 죽고 만 거예요. 그 남의 비밀을 누설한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입술을 잘 벌리는 자는 사귀지 마라. 오늘 성경이 그렇게 말해요. 말이 많은 사람, 남의 말을 자꾸 누설하는 사람, 두루 다니는 사람, 말을 너무 쉽게 하는 사람, 사귀지 마라 라고 말씀합니다. 고대 교부 가운데 안디옥에 이그나티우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귀한 사람인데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신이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을 때는 입술을 벌리지 않고 침묵할 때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을 가장 많이 닮은 때는 침묵하는 거라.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내가 화내고 싶어도 침묵하는 때가 가장 예수님을 많이 닮은 때다라고 말합니다. 참 이런 말한다는 게 이 이그나티우스가 얼마나 많이 생각하고 고민했겠어요. 또 삶 속에서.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이사야 오십칠, 오십삼 장 칠 절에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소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틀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생각해보면 예수님만큼 이 세상에 억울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만큼 이렇게 끔찍한 저주와 고통을 받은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죄도 흠도 없는 분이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모든 죄를 담당하고 십자가의 길을 가는데도, 대속의 십자가를 지러 가시는데도 틀 깎는 자 앞에 참 잠잠한 같이 입을 열지 않았다. 짐승같이 말하지 않았다.
빌라도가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물을 때 그때 주님은 내가 왕이라고 말하지. 네 말이 옳도다. 네 말이 옳도다. 침묵하신 거예요. 여러분, 할 수 있으면 말은 적게 하고 침묵은 금이다 라는 말처럼 입술을 가릴 줄 아는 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의 길을 알 수 있으라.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사람들은 꼭 자기 길을 아는 것처럼 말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성공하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자녀가 잘 될 것처럼 부모도 자녀에게, 자녀도 스스로 자기 길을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우리 인생이 자기 길을 다 안다면 누가 실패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누가 어려움을 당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장사하는 사람들이 한 뭐 백 군데 장사하면 요즘은 한 서너 군데만 성공하고 구십일곱 개는 실패한다는 거죠. 이게 인생이라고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사람이 자기 길을 아는 것 같지만 모른다는 거예요, 모른다는 거. 그러나 뭐라고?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는다. 하나님이 그 걸음을 정한다. 잠언 십육 장 일 절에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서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잠언 십육 장 구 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한 자는 여호와시니라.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의 지혜로운 사람이 승부를 어디에 걸어야 되느냐? 하나님께 승부 걸어야죠. 그렇지 않나요? 우리의 걸음이 여호와께로부터 나는데, 우리의 인생의 길을 작정하시는 분이 하나님인데, 그렇다고 우리 하나님께 승부 걸어야 돼. 우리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돼. 하나님의 뜻을 생명처럼 귀하게 여겨보세요. 인간의 꾀와 술수가 통하는 것 같지만요, 시간 지나면 그거 다 무너집니다. 그러나 하나님 뜻에 맞추면, 하나님 중심에 맞추면 안 되는 것 같아도 나중에 가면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십니다. 역전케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어떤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내가 살기 위해서 뭐 이렇게 듣고 속이고 가다 보면요, 안 돼요. 제가는 예수님처럼 십자가 지는 고통이 있어도 나는 내가 가야 될 길 간다. 나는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살겠다. 나는 하나님 편에 서겠다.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도 이 중심을 잡을 때에 그게 여러분 믿음입니다. 그게 하나님 인정하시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이 될 때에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길을 인도하시는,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길을 순적히 인도하시는 은혜와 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새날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날도 주님의 은혜입니다. 깊은 단잠을 취하게 하시고 새벽에 주의 존전에 올라올 수 있는 믿음 주신 것 감사합니다. 사람의 걸음, 사람의 힘으로 되는 것 아님을 고백합니다. 오 주여, 우리 인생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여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교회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의 자녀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민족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금도 귀하고 진주도 귀하지만 지혜로운 입술은 더욱더욱 보배롭고 귀함을 압니다. 오 주여, 지혜로운 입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루다니며 험담하지 않게 하시고, 그럴 때 많습니다. 주여 용서하소서. 남의 비밀을 누설할 때도 있습니다. 주여 용서하소서. 입술을 벌리는 자를 사귀지 말게 하시고 조심하고 또 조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소함, 우리의 부족함을 들추어내지 않게 하시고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를 말하는 것을 용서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절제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 영혼을 예수로 채우기 원합니다. 말씀으로 채우기를 원합니다. 선한 것으로 채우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으로 채우기를 원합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했던 거죠. 하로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로다. 제단의 숯불로 내 입술을 치셔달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주여, 우리 입술을 재갈 먹여주시고 내 말로 인하여 내 영혼을 더럽히지 않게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이 하루라도 감사하게 하시고 이 하루라도 예수로 충만하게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전도주일 이후에 주님 앞에 나온 영혼들 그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알곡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한번 전도한 것을 끝나지 않게 하시고 전도가 체질이 되게 하시고 감사가 체질이 되게 하여 주시고 계속해서 그 영혼을 위해 중보 기도하는 가운데 열매 맺게 하시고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효성교회를 보혈의 피로 덮어주시옵소서. 보혈의 피로 덮어주시옵소서. 악한 원수의 세력들이 손대지 못하게 하시고 의의 길, 진리의 길, 주님이 원하시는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금요 기도의 가운데도 성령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받게 하여 주옵시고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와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그 입술의 말과 묵상이 주의 보좌에 열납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여 주옵소서. 병중에 있는 성도들 많습니다. 오 주여, 생명 주께 있습니다. 생명 주께 있습니다. 주님이 하심에 능치 못함이 없는 줄로 믿사오니 오 주여, 치료하는 강선을 바라시고 근원이 치유되게 하시고 여호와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시고, 오 하나님, 강약길 가운데 있는 이들, 요양병원에 있는 이들, 연로하신 분들 붙잡아 주시고 주님께서 영원한 안식의 세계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